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일월8020 온열매트 조절기입니다. 전원 먹통으로 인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타로 입고를 해주셨고요. 전원이 아예 안 들어온답니다. 그래서 나사는 제가 풀어놨고요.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. 자, 전원을 켜니까 안 들어와요. 안 들어온 거 보니까, 이거 보니까 이쪽에 휴즈가 놀러갔네요. 새까만해. 네, 새까마죠? 어디가 이 기판의 회로가 쇼트가 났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원을 끄고, 자, 여기 한번 꽂았을 때 안 들어오죠? 얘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들어옵니다. 일단 휴즈가 나갔어요. 그럼 휴즈를 교체를 하면 되느냐? 그건 아니죠. 문제가 있으니까 휴즈가 나갔던 건데, 휴즈를 고친다고 해서 원상복귀 되는 건 아닙니다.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휴즈가 나간 거예요. 한번 자세히 보시면, 휴즈를 한번 갈아봤네요. 여기 보시니까. 그렇죠? 휴즈를 한번 갈아봤어요. 결국은 휴즈를 갈아보고 안 되니까 저한테 보낸 것 같습니다. 일단 수리를 한번 진행해서 고쳐보도록 할게요. 이건 뭐 휴즈 갈면 바로 나가죠. 휴즈만 갈면. 왜? 이게 고장이 났으니까. 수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거 휴즈를 빼고 다른 것도 이제 고장난 것도 다 제거를 하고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쇼트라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일단은 자, 이렇게 일단 빼고요. 일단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리를 마치고, 자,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불 들어오죠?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나가죠. 이게 나갔다가 전원을 잘 끼고 요거 잭을 잘 꽂으면 정상적으로 잘 들어올 겁니다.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일월8020 수리를 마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수리가 잘 됐습니다.